저기 물탱크 부분을 지금 연장해서 콘크리트로 지금, 이거 이름을 모르겠어요. 그냥 하여튼 만들고 있어요. 이게 태양광 판넬을 설치할 설치대예요. 제가 나름대로 연구한 거예요. 여기는 이렇게 튼튼하게 해서 태양광 판넬이 멀리서 볼 땐 쬐끄맣고 뭐 가벼워 보이지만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크고 무거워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서 실내에 들여놓고 그래야 안전할 것 같아요. 어제도 바깥에서 그 심사가 못된 녀석이 태양광 판넬을 향해서 제법 큰 돌을 던지더라고요. 근데 걔 어렸을 때 굉장히 빼짝 마르고 부모 없다고 거짓말해서 부모 있대요. 부모 없다고 부모님 다 돌아가셨다고 거짓말해서 학교 보내주고 그렇게 내가 지극정성으로 먹여서 지금 키도 엄청 훌쩍 크고 등치가 커졌어요. 그 힘으로 돌을 던지는 거야, 여기에. 얼마나 괘씸해요. 정말 구독자님 거기 댓글에 달리신 것처럼 내가 경찰에 신고해서 체포하겠다고, 너 감옥에 한번 가봐야지 멈춘다고, 어떻게 이렇게 악할 수가 있냐 내가 그랬어요. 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저 물탱크 타워 만들 때는 아이들이랑 임마누엘이랑 했죠. 아이들 한 15명이 이랬나 그때? 15명을 한 1000 리버티씩 주면, 다 1000 리버티 준 건 아니고 애들이 늦게 온 애들은 조금 덜 주고 제일 많이 준 애들이 1000 리버티. 그래서 아이자야가 그 장학금이 이렇게 액수가 커진 거예요. 이런 걸 내가 인부 안 부르고 애들 부려먹으면, 공짜로 부려먹으면 안 되니까 애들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그걸 현금으로 주면 쓰니까 장학금으로 적립을 해 놓은 건데, 그때 이틀에 걸쳐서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하루에 1만 달러, 아, 1만 리버티면 50달러거든요. 미국 돈으로. 하루에 50달러씩 하고 임마누엘은 따로 50달러 주고 그랬으니까 한 150달러 조금 넘게 들었어요. 그래서 요번에도 애들이 이제 방학도 했겠다 또 막 할 마음에 들떠 있었는데 알자야 사건 이후로 제가 무서워서 장학금 안 주겠다고 일단 그러고, 그래도 주긴 줘야 되겠죠. 학교를 갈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데, 그래서 하여튼 이거는 이 일은 인부 불렀어요. 인부 불러서 얼마에 하겠냐 그랬더니 200달러 달라 그래서 200달러 아니고 당신네 둘하고 아무도 당신들 안 도와줄 테니까 알아서들 다 할 거냐니까 알아서 한대요. 그래서 다 끝내는 걸로 조건으로 해서 150달러의 합의를 봤어요.
이렇게 하면은 나도 신경 안 쓰이고 좋죠. 애들이 오면 애들 밥 해줘야지 뭐 시끄럽지 신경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하면 조용하죠. 나도 이게 더 좋지. 애들 돈 주려고 애쓴 거지. 지들도 그거 다 알면서 저렇게 잡소리들을 해대니까 지복을 뭐라 그러지? 지 밥그릇을 발로 차는 거죠. 걔가 지복을 지가 차는 거지. 걔네들은 내가 대학 보내준다고 칼리지 가라고 장학금 그렇게 주면서 모았는데 저 난리를 쳐놨으니 칼리지는 없어진 거죠. 일단 잘하면 내가 돈 안 주고 버텨고 잘하면은 그걸 다 학비 보내면 고등학교 졸업하겠어요. 이제 6학년 끝났고 7학년이면 7학년부터 12학년까지 7년, 6년을 더 다녀야 되는데 어쩌겠다는 거야. 주면 그거 스마트폰 살려고 그랬대잖아요. 그 돈 받아서 스마트폰 살 거라고 애들한테 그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고 나면 학교는 어떻게 할 거야? 웃기고들 있어. 이제 다시 와서 선생님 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 막 이러겠지. 아유, 용서 못하죠. 그래서 저거 판넬 2장 다는데 그 기술자를 불렀던 기술자가 안 오고 이제 자기 아들을 보낸 거예요, 둘을. 근데 뭐 애들 고등학교 졸업해갖고 껄렁껄렁하고 내가 동네에서 보내드린데 그 기술자랍시고 그 유니폼을 입고 왔는데 유니폼에 뭐라고 써있냐면 하나로 뭐지? 동서로 마트라고 써있어요, 한글로. 그거를 막 자기가 테크니션이라고 입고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거 한글이야 그랬더니 아 그러냐 그래서 이거 슈퍼마켓 자켓이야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. 그래서 자기네들 잠시 좀 창피해 하더라고요. 근데 저 판넬 2장 연결하는데 $200 달라는 거예요, US 달러로. 그래서 아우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때 얼마 주겠냐 해서 저거 한 장 다는데 한 사람당 $10씩 해서 $20 주겠다 그랬더니 그러면 $20만 더 달라 그랬어. 싫다 그랬어요. 할려면 하고 말려면 말하고. 그랬더니 한대요. 그리고 근데도 뭐 전기줄 사는데 $20 더 필요하대요. 그래서 그냥 그거는 내가 군소리 안 하고 줬어요. 근데 간 다음에 다 했다고 그래서 막 잘 돼서 뭐 막 전기가 잘 되지 않냐고 그래서 알았다고 가라 그러고 믿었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와보니까 저렇게 달아놓은 거예요. 저거는 정말 전기줄만 연결해 놓은 거예요. 그리고 저렇게 해서 떨어지면 사람 다치면 물어내야 돼. 저거 이렇게 흘러내리면. 빨리 안으로 지금 여기 공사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물탱크 옆에 사람 보이시나? 예, 사람 저기 지금 저거 해갖고 빨리 일로 옮겨야 돼요. 제가 아니 그 공사를 끝냈다고 하면 끝내고 나면 그 다음 게 그래도 저거 또 이거 지난번에 교실에 타일 깔으라고 구독자님이 돈 100만 원 보내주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다 이 공사를 시작한 거야. 이거 먼저 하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하라 그래서. 그런데 또 구독자님 한 분이 또 미국에 계신 분이 우리 한국에 계신 구독자님 친구분인데 선교사가 이 더위에 에어컨도 없이 산다. 막 그래서 한국인은 에어컨 없으면 못 산다. 막 그렇게 설득을 하셨대요. 그래서 에어컨 사라고 에어컨 설치하라고 또 얼마지? 150만 원을 보내셨어요. 그래서 감사하죠. 그래서 지금 예, 태양광 이쪽으로 옮기고 그리고 지금 컨트롤러가 뭐 컨트롤러가 너무 약해서 참 충전을 못한다 그래서 컨트롤러 새로 사고 그러는데 돈을 다행히 쓸 수 있게 됐죠. 안 그러면은 뭐 못 살 뻔했는데 시기적절하게 돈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